네, 오늘은 세븐나이츠 신규 복귀 유저분들을 위한 결투장 가이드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가보도록 하시죠. Go go! 네, 공략 벌써 세 번째네요. 오늘은 결투장 덱 가이드 및 1tier deck 소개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빙TV의 무빙 제가 직접 만들었죠. 네, 목차부터 먼저 볼까요? 첫 번째는 어떤 덱으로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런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댓글에. 그래서 이걸 제가 정해드릴 거고요. 두 번째는 무과금이나 뭐 복귀 유저, 뭐 신규 유저가 할만한 덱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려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1tier deck 소개해드리고 어떤 것들이 장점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결투장 덱 가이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결투장은 PVE deck을 모두 완성을 하고 구성을 해야 합니다. 뭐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바로 결투장 덱을 만들겠다, 이런 것들은 좀 안 좋은 생각이고요. 먼저 PVE 영웅, 세인, 파이, 헤브니아 같은 영웅들이 기반이 돼야 결투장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제 어느 정도 PVE deck을 완성을 했다 하시면 결투장을 해야 되는데, 두 번째 덱 구성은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공deck, 마deck, 방deck, 매즈deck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제가 현재 메타에 좋은 영웅들 한번 가져와 봤는데, 딱 공deck에서는 트루드, 겔리두스, 자하라 기반으로 덱을 사용을 하고요. 마덱은 레긴레이프, 미스트, 프레이야 기반이고요. 방덱은 루디, 세자르, 카린 기반으로 만들고, 마지막으로 매즈덱, 즉사덱입니다. 크리스, 미스트, 아일린 쪽으로 기반을 잡고 만드는 편입니다. 이러한 영웅들 중에 자기가 이제 원하는 영웅이라든지 뭐 좋아하는 영웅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덱을 짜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영웅이 좋다고 해서 그거를 따라가면은 그게 자기한테 안 맞으면 게임이 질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자기가 좋아하는 영웅을 쓰면은 영웅이 조금 안 좋더라도 영광이 커버가 되고 이렇게 되면은 오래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걸 보시고 나는 이 영웅이 좋다 하면은 이제 이 덱으로 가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는 이제 신규 복귀 우리 무과금 유저분들을 위한 할만한 덱 추천해 드릴 건데요. 일단 순서로는 첫 번째는 트루드 공deck, 두 번째는 매즈deck, 세 번째는 마덱, 네 번째는 방덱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먼저 공deck을 볼게요. 일단 공deck의 가장 큰 장점, 트루드만 키워도 되거든요. 근데 트루드가 14-4에서 세인 트루드 같이 파밍이 됩니다. 이게 초반에 굉장히 큰데 PVE 딜러, PVP 딜러를 한 번에 파밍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트루드 공deck으로 결투장 입성하는 게 좋은데요. 지금 16개월째 1tier를 달리고 있는 트루드 덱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매즈덱인데요. 매즈덱 역시 7-9에서 크리스와 녹스를 동시에 파밍이 가능합니다. 같이 쓰는 영웅이기 때문에 범용성이 좋죠. 여기에는 뭐 실비아 적혀져 있지만 4성 영웅으로 녹스가 드랍이 됩니다. 그걸 이제 영웅 변환을 하면 되기 때문에 매즈덱은 영광 대비 효율이 가장 좋은 덱으로 알려져 있고요. 여러가지 뭐 즉사, 태가리 뭐 이런 즉사뽕, 강력한 한방으로 뭐 빤스킬, pentakill 뭐 이런 것들을 낼 수 있는 매즈덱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이제 마덱인데요. 마덱부터는 좀 짜기가 힘듭니다. 예, 솔직히 1번, 2번이 짜기가 제일 쉽고 3번부터는 좀 어렵긴 한데, 일단 마덱은 떠오르고 있는 1tier deck이고요. 여러가지 뭐 영광이라든지 취향에 따라서 덱을 구성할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뭐 프레이야, 레긴을 쓸 수가 있고요. 아니면은 미스트, 레긴레이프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캐릭터들이 굉장히 이쁘죠? 레긴레이프가 이번에 진짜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마덱 하시는 분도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방덱은 구성하기가 좀 힘든 편인데요. 골고루 육성을 해야 되기 때문인데, 일단 버티면서 상대를 말려 죽이는 덱이 방덱이 되겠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퀴어만 두면은 메타에 상관없이 계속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 세븐나이츠 역사상 방덱이 사라졌던 적은 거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5명을 육성을 해놓으면 이제 신캐가 나오더라도 카운터가 나오더라도 한두 명만 다시 육성을 해서 넣어서 키우면 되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이제 알겠고 1tier deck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마덱부터 알려드릴게요. 네, 순서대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왼쪽 레긴레이프, 미스트, 아리엘, 파이, 겔리두스를 쓰는 덱이고요. 두 번째 덱은 레긴레이프, 프레이야, 아리엘, 파이, 유리를 쓰는 덱입니다. 자, 이 둘 다 1tier deck이에요. 네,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하시면 되는데, 일단은 겔리두스는 유리로 대체가 가능합니다. 뭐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방어력 높은 거 쓰시면 되고, 그리고 아리엘은 뒷줄에 속공을 부여하는 영웅인데, 아리엘 이외에 전체 마징을 올려주는 타라, 그리고 키리엘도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이것도 대체 영웅이니까 이것도 알아주시면 좋고. 근데 여기서 이제 선택하기 힘든 분들이 있습니다. 미스트냐 프레이야냐, 바로 여기에서 갈등을 하는 거죠. 자, 개인적으로 저는 둘 다 사용을 해봤는데 미스트의 장점으로는 유지력이 있습니다. 한 방에 죽지만 않으면은 그냥 계속해서 살아있어요. 그래서 혼자 있을 때 캐리력이 좀 있는 그런 미스트가 되겠고요. 프레이야는 최근에 마법형의 등장으로 마덱의 시너지가 굉장히 좋은 편이고, 그리고 반격이 효과 공격으로 나가면 엄청난 파괴력이 있습니다. 뭐 영웅 한 명을 그냥 바로 죽여요. 이러한 장점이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미스트랑 프레이야 둘 다 영광이 덜 돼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저는 프레이야를 여러분들이 좀 키우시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레긴레이프 3홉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을 때 시너지가 훨씬 더 좋은 거긴 해요. 자, 다음은 공덱 1tier deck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공덱은 뒷줄부터 트루드, 자라, 펜리르, 겔리두스, 파이 순서고요. 공덱은 이 덱이 베스트입니다. 네, 다른 변형덱이 거의 없는 편이고요. 6주년 패치 전부터 사용했던 1tier deck이고, 뭐 트루드만 키워도 레전드 티어 입성이 가능했던 그런 덱이 되겠고요. 현재는 레긴레이프와 각성장신구, 뭐 각성 억압이죠. 의 등장으로 트루드의 유지력이 굉장히 많이 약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덱으로 상인 티어를 가기 위해서는 전체적인 뭐 앞줄, 뭐 겔리두스, 펜리르, 자라 이런 영웅들의 영광도 좀 많이 필요하게 됐죠. 트루드의 끔살이 굉장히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자, 다음은 방덱 알아보겠습니다. 방덱 1tier deck, 이게 가장 베스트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뒷줄에 세이지, 루디, 수르트고요. 앞줄에는 세자르, 카린을 쓰는 덱입니다. 여기에서 세이지가 가장 베스트긴 한데 세이지가 없으신 분들은 뭐 아라곤, 뭐 스쿨드, 그리고 뭐 여긴 없지만 엘리시아까지도 대체가 가능하긴 합니다. 현재 방덱은 풀속공 루디의 등장으로 선타 선스킬이 가능한 메타로 왔습니다. 그래서 극초반에 좀 유리하게 게임을 이끌 수가 있고, 방덱은 공덱과 마덱처럼 뭐 딜러만 육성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영광이 필요하죠. 뭐 카린 일반 영웅이니까 70강을 제외하고는 최소 30강에서 40강, 이러한 영웅들 30강에서 40강들이 필요한 편입니다. 그렇게만 되면 그랜드 티어 이상도 진입이 가능하죠. 자, 마지막으로 매즈덱, 즉사덱 알아보겠습니다. 즉사덱은 이게 베스트인 것 같아요. 뒷줄에 아일린, 크리스, 미스트고요. 앞줄에는 녹스, 펜리르 덱입니다. 일단 여기에서 녹스는 요즘에 루디로 대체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상태 이상 저항, 스파이크를 넣는 덱도 있습니다. 네, 매즈덱 앞서 말했듯이 저영광으로도 마스터, 뭐 그랜드 이상은 갈 수 있는 덱입니다. 항상 매즈덱은 마덱과 공덱에 상태 이상 저항 부재가 있을 때 있죠. 그럴 때마다 항상 떡상을 했는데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그래서 지금 틈새 시장으로 1tier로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결투장 가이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편을 만약 찍는다면 신규 복귀 유저분들의 여러가지 질문, 뭐 Q&A 이런 것들을 답변을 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에 궁금한 점이나 이런 것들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신규 복귀 가이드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최근에 세나 구구 매출 순위도 뭐 98등에서 17등까지 떡상한 모습에 저도 기분이 좋은데요. 많은 복귀 유저분들도 보이고요. 제가 최대한 영상으로 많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뿐만이 아니라 생방송에 놀러 오시면은 제가 각자 또 덱 상담도 해드릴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모두 안녕!